안녕하세요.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. 제가 오늘 입고된 차량은 이천십 년 등록한 삼 점 오 톤 이마이티 일반캡 또는 표준캡 차량이 입고가 됐고요. 현재 이 차량은 한 분이서 사용을 했던 차량이고 이천십 년 등록에 십팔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자, 이 차량 보시면 적재함 길이는 사천팔백 길이가 나오는 차량이고요. 폭은 이 미터가 나오는 차량입니다. 어, 차량은 전체적으로 관리 다 잘 하시면서 사용을 했던 차량이고, 예, 뒷타이어도 타이어살 많이 남아있고 앞 타이어도 타이어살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앞 타이어는 최근에 교환한 지 얼마 안 된 상태고요. 차량은 이렇게 보시면 실내도 깨끗하고 이렇게 자동차 검사도 다 맡은 상태입니다. 어, 일단 이 차량의 장점은 적재함 길이가 사천팔백이라 짐을 또 많이 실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차량이고요. 그 다음에 속도 제한이 걸려 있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치고 나갈 때 아무래도 좀 속도를 올릴 수 있는 차량이라 개인적으로 좀 추천을 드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요소수도 안 들어가고 디피에프도 다, 자동으로 달려서 나온 거기 때문에 이천구 년식 이후부터는 이제 디피에프가 다 달려서 순정 디피에프가 달려서 나오기 때문에 수도권도 아직까지는 진입이 가능한 차량입니다. 합리적인 금액에 이마이티 카고 삼 점 오 톤 차량을 찾으시는 분이 있다면, 어, 이 차량 한번 검색해 보시고요. 일사사오 저희 홈페이지에서 눌러보시면 차량에 대한 또 내용들 다 올려놨으니까 한번 보시고요. 어, 이 차량 일단 갖고, 갖고 와서 뭐 전체 도색 한번 더 했고요. 어, 나름 깔끔하게 실내 클리닝도 맞춰놓은 상태입니다. 어, 에어컨도 다 잘 나오고요. 차량은 뭐 워낙 깔끔하게 잘 사용을 했기 때문에 싸고 합리적인 금액에 자가용 화물차나 영업용 화물차로 창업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께 개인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. 어, 지금 경기가 굉장히 어려워져서 이제 운수업으로 창업하신 분들이 좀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, 어, 운수업 창업할 때는 이렇게 좀 합리적인 금액에 이천만 원대, 이천만 원 초반대에 구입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 창업을 해보시고 한 단계 한 단계 step by step으로 올라가셔서 차량을 올리시는 걸, 이제 뭐 차 연식을 올리던 아니면은 차 종을 좀 더 좋은 걸로 바꾸거든, 처음에는 이렇게 좀 일을 최대한 많이 잡을 수 있는 차량으로 구입을 하셔서 일을 하시다가 그리고서 이제 또 조금씩 증차하시는 걸 권해드리고 있고요. 현재 임대번호판 가격은 사백에서 오백 사이, 톤수 연식별로 금액 변동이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개별 화물은 뭐 지금도 뭐 저번 달과 마찬가지로 이천사백에서 이천팔백 사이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 개인용달 번호판 가격도 거의 이천구백에서 삼천 사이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. 지금 또 합리적인 금액에 개인용달 넘버나 개별 화물 넘버, 임대번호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부자트럭에 연락 주시고, 연락 주시면 저희가 진심을 다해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이었고요. 삼 점 오 톤 이마이티 일반캡 차량이 입고돼서 영상을 준비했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